어느 날 찢겨진 옷 한 벌이 가족 안에 던져졌다. 누군가 고의로 그랬다는 걸 모두가 알았지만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다. 의심은 곧바로 강세리를 향했고 결국 그녀는 쫓기듯 집을 나서게 된다. 재인은 말없이 USB 하나를 꺼내본다. 그 안엔 도윤을 무너뜨리려 했던 충격적인 증언 영상이 담겨 있었다. 회사 여직원의 눈물 섞인 고백은 모두를 숨죽이게 만들었고 그 순간 도윤은 누군가에게 피습당해 쓰러지고 만다. 기찬은 이 모든 일이 자신의 착각 때문이었다는 사실을 점점 깨닫는다. 복수의 판은 이제 그의 손을 떠나기 시작했다. 세리는 문 앞에서 울고 있었고 유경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 그리고 재인은 다시 입술을 바르고 아주 작게 중얼거린다. 이제 내가 끝낼게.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.